존경하는 안성 시민 여러분, 동료 의원 여러분, 김보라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장 안정열입니다. 모두 설 명절 동안 가족과 함께 따뜻한 정을 나누며 넉넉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셨으리라 믿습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잠시나마 쉼과 여유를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희망찬 2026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를 맞아 오늘 제237회 안성시의 임시회를 개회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안성시민 여러분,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김보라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여기에 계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이관실 의원입니다. 새로운 기술의 발전은 요즘 우리의 일상을 빠르게 바꿔놓고 있습니다. 병원 예약, 기차표 예매, 식사 주문, 민원 신청 등과 같은 일들이 이제는 대부분 스마트폰과 온라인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분명 편리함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만 한편으로는 이러한 환경이 익숙하지 않은 어르신들과 시민들께서는 필요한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안성은 미래산업과 교육의 중심 도시로 성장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을 가졌습니다. 지금의 준비가 앞으로 10년, 20년 안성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미래 기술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준비하는 도시만이 새로운 시대를 선도할 수 있습니다. 안성이 대한민국 미래산업의 중심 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선제적 준비와 적극적인 정책 추진을 당부드리며 저 역시 안성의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라서 안성시의회 의원 정수 2명 확대는 지방의회 기능 정상화를 위한 최소한의 조치이다. 이에 우리 안성시의회는 20만 안성시민의 민주적 대표성 회복과 의회 기능의 정상화를 위하여 다음과 같이 기초의원 정수 확대를 강력히 건의한다. 하나, 안성시 기초의원 정수를 현행 8명에서 최소 10명으로 조속히 확대하라. 하나, 상임위원회 설치와 전문적 의정활동이 가능한 수준으로 기초의원 법적 최소 정수를 재정비하라. 하나, 시도별 총량제에 따른 획일적 의원 정수 산정 방식을 개선하고 지역 현실과 행정수요를 탄력적으로 반영할 수 있도록 공직선거법 및 관련 법령 개정을 조속히 추진하라.
2026년 2월 20일 안성시의회 의원 일동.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사일정 제6항 안성시의회 기초의원 정수 확대 촉구 건의안을 원안대로 채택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